안녕하세요, 캐럿입니다. 오늘은 이 중에 하나쯤은 여러분 취향이겠죠? 하는 잡덕의 하울입니다. 먼저 해브어 큐트데이에서 구매한 친구들이에요. 서비스 스티커를 넣어주셨고요. 첫 번째로는 타베코도부츠의 토끼 친구. 제가 삐까뚱씨 노아님 덕분에 타베코도부츠 입덕했었잖아요. 동물 캐릭터들도 정말 귀엽지만 전 이 비스킷 모티브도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귀여운 토끼 인형이 본인의 비스킷을 들고 있는 이런 인형이 있길래 바로 구매했어요. 진짜 비스킷처럼 가세이가 노릇노릇한 이런 디테일이 너무 예쁘죠? 얼굴 부분도 다 자수고 꼬리는 또 이렇게 포실포실한 재질이에요. 여러 가지로 디테일이 좋지 않나요? 제가 역동적인 포즈를 한 인형이나 피규어들도 좋아하는데 얘 포즈가 짠! 내가 잡아라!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더 마음에 들었어요. 촉감도 너무 좋고 어디서 봐도 너무너무 귀엽게 잘 나온 타베코도부츠 토끼. 이거는 헬로키티 머리핀이에요. 빈티지 제품인데 뭔가 장난감 풀세트 중에 구성품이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혹은 맥도날드에서 해피밀 먹으면 줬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제가 또 이렇게 얄궂은 감성을 또 좋아하기 때문에 좀 좋게 포장하면 키치한 감성? 이렇게 빗형 핀이어가지고 푼 머리에다가 포인트로 싹 걸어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은 느낌? 재질도 그렇고 여름에 너무 어울린다고 생각해가지고 잘 쓸 것 같아요. 오, 2015년도에 나온 제품이네요. 다음은 교자 키링. 일본 여행 갔을 때 아리님이랑 먹었던 교자의 생맥주 한 잔이 정말 맛있었던 추억이 있거든요. 그 추억을 요 키링으로 항상 상기하고 싶어가지고 구매했어요. 만두 모양이 진짜 리얼하죠? 이렇게 한 면 마이야르 된 것까지? 진짜 웃기다. <laughs> 너무 웃겨요. 여기에는 뭔가 식당 이름으로 추정되는 그런 게 달려있고요. 이 설명을 보니까 왠지 교자가 열릴 것 같죠? 뭔가 열 수 있게 생겼어요. 뭐가 들어있을까요? 아, 너무 너무 기대돼. 아, 아무것도 안 들어있고 여기다 뭘 넣을 수가 있어요. 오, 내가 만드는 만두 느낌이네요. 만두소를 제 맘대로 만드는 거죠. 지난번에 굿즈이즈굿에서 구매한 푸딩 가오리를 넣어서 푸딩 만두, 만두소가 바로바로 푸딩 가오리입니다. 엄청 야무지게 닫히는 시스템은 아니라서 동전 지갑이나 그런 걸로는 무리가 있을 것 같고 가벼운 피규어 종류, 가챠 종류 넣어가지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재밌는 기믹이 있어서 좋네요. 다음은 옵젵상가 최고심 팝업에서 구매한 친구들이에요. 이렇게 봉투도 너무 예쁘죠? 약봉투 같기도 하고 뭔가 붕어빵 봉투 같기도 한 요런 레트로한 디테일들. 저랑 런나미가 예전에 옵젵상가에서 이런 keychain을 만든 적이 있거든요. 원하는 와펜을 골라가지고 DIY 할 수 있는 걸로 유명한 그런 곳입니다. 이렇게 와펜 골라가지고 DIY 하는 거 너무 재밌었는데 최고심 와펜이 있다고 하니까 정말 가보고 싶었어요. 여권 케이스, 파우치, 키링 같이 많은 아이템들을 꾸밀 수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제일 꾸미고 싶었던 건 바로바로 짜자잔! 최곰돌 고심이 미니 인형을 와펜으로 꾸몄어요. 언제나 함께 할 거야. 와펜 종류가 엄청 많았는데 제가 하나하나 고르고 배치도 제가 다 골랐어요. 다림질은 직원분이 해주셨습니다. 나 깜찍해. 덤벼! 별 모양, 하트 모양 블러셔도 해줬고요. 손에는 풍선을 들고 있는데 제가 지난번에 혼자 도쿄 여행 갔을 때 파란색 미키마우스 풍선을 들었었잖아요. 그거를 상징해봤고 당근 와펜이 있는 거예요. 당근 안 달 수 없으니까 당근도 손에 들려줘 봤고 가운데에는 즐겁다! 뒷면도 꾸밀 수가 있어서요. 짜잔! 귀엽게 살자. 세계 최고의 멋쟁이. 승승장구. 역시나 해냈다. 사랑! 이렇게 꾸며봤어요. 어때요? 나름 센스 있게 잘 꾸민 것 같나요? maximal하게 꾸민다고 꾸몄는데 지금 보니까 좀 헐빈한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도 마음에 들어요. 제가 뭔가 삶에서 가지고 싶은 attitude들을 요 고심곰돌이에 담아봤거든요. 얘는 심지어 태그까지 너무 귀여워요. 최고심, 네잎클로버 친구들. 인형은 파우치나 여권 케이스 같은 거에 비해서 입체적이니까 이게 잘 붙을지 조금 걱정이 됐었는데요. 엄청 잘 붙어 있어요. 제가 일부러 잡아 뜯지 않는 이상은 안 떨어질 것 같고요. 이게 떨어진다고 해도 다시 다리미로 붙여주면 된다고 합니다. 꼬리에는 잘 안 붙는다고 해요. 인형 가격보다 와펜 가격이 더 나온 약간 주객전도된 인형이지만 그래도 너무 마음에 들고 저는 하나 더 만들고 싶어요. 이 와펜 두 개도 너무 귀엽죠? 어떻게든 붙여보려고 했는데 공간이 약간 애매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남겨왔어요. 얘네는 제가 가지고 있는 에코백이나 다른 인형들에 붙여줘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말랑콩떡 자격증 귀엽죠? 진짜 귀여운 게 최고입니다. 다들 깜찍하고 귀엽게 살자고요. 사은품으로 받은 친구들도 보여드릴게요. 먼저 최고심 랜덤 포카. 저는 아가고심이 받았고요. 아가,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아이스크림을 맛봐야지. 한 입만. 이 뒷면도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요거도 받았어요. 만수무강, 건강이 최고심, 고심이의 목표, 님의 건강. 이렇게 열면은 안쪽에도 다른 그림이 있거든요. 이게 내면에 다른 그림이 있는 게 너무 좋아요.
되게 이런 제품들 보면은 하나의 그림이 여기저기 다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고심이는 다르다. 이렇게 귀여운 세 가지 종류의 밴드가 들어있습니다. 회복 기원, 아프지마, 행복 만땅, 귀여운 토끼 고심이들까지. 팝업인데도 불구하고 매장 디스플레이도 너무너무 잘 되어 있고 정말 다시 가고 싶은, 또 여러분들께 추천하는 팝업입니다. 다음은 지니이너스에서 구매한 칩앤데일 인형이에요. 제가 칩앤데일에는 별로 입덕을 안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난번 도쿄에서 칩앤데일 그리팅하고 완전히 빠져버려가지고 이제 칩앤데일도 한번 모아보려고요. 얘네는 둘이 이렇게 세트고요. 레트로한 컨셉의 칩앤데일이에요. 뭔가 1950년대 느낌? 볼링 셔츠를 입고 있는데요. 체리 자수가 하나, 둘, 등판에 세 개, 네 개. 이게 다 자수인 게 너무 마음에 들지 않아요? 심지어 앞판 체리 자수는 이렇게 주머니에 안경을 꽂아놓은 디테일인 거예요. 완전 귀엽죠? 소매 장식 같은 작은 부분까지 알차게 들어가 있고요. 이 헤어스타일이 또 킬포죠? 옛날 영화들 보면은 남자 주인공들 이런 헤어스타일 많이 하더라고요. 이때 유행했던 그런 헤어스타일이고 그렇기 때문에 귀가 약간 숨어져 있어요. 너무 귀엽죠? 원래 칩앤데일이라면은 요 풍성한 윗머리가 없겠지만 레트로한 컨셉의 칩앤데일이니까 이렇게 의상이나 헤어 같은 꾸미기 디테일뿐만 아니라 이 인형 자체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볼 부분이 제가 아는 칩앤데일보다는 조금 더 노란 빛으로 나왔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커스터드 크림 같고 더 sweet해 보이고 달콤해 보이지 않나요? 짤뚱한 꼬리도 진짜 귀엽고 보면 볼수록 너무너무 귀여운 친구들이에요. 심지어 이 종이택 보세요. 체리가 잔뜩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무심하게 있는 체리 미키. 칩앤데일 최근에 새로 입덕했는데 레트로 빈티지까지 좋아하는 저니까 이 친구들 너무 잘 만난 것 같죠? 칩 앤 데일, 칩 앤 데일, 칩 앤 데일, 칩 앤 데일. 다음은 짜잔! 제가 만든 모루 인형입니다. 얘는 키티인데요. 핑크색으로 만들어봤고요. 얘는 조금 안 알려진 캐릭터긴 하지만 마론크림이라고 만들어봤어요. 키티는 이렇게 완전 핑크핑크, 착장까지 핑크핑크로 해서 분홍 냥이 공주로 만들어봤습니다. 뭔가 엉성해 보이긴 하지만 이게 또 모루 인형의 매력 아니겠어요? 마론크림은 사실 유미님의 드레스업 키티 태닝 버전을 따라해보려고 했는데 만들다 보니까 마론크림이랑 너무 닮은 거예요. 그래서 마론크림으로 노선을 바꿨습니다. 너무 예쁘죠? 저 마론크림도 좋아하니까요. 이거는 놀이터 가차에서 뽑았던 거예요. 확성기인데요. 진짜 확성기처럼 손잡이도 이렇게 구부렸다 폈다 할 수 있고요. 이거 은근 재밌어요. 안녕하세요.
캐럿입니다. 여기 있는 버튼을 대고 말하면 진짜로 음성 변조가 되는 그런 확성기입니다. A whole new world, a new fantastic point of view. 요게 낮은 목소리보다는 높은 목소리가 인식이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A whole new world. 잘 되네요, 낮은 목소리도. 그냥 기분 탓이었던 걸로. 만듦새도 너무 좋고 이렇게 달아놨다가 친구들하고 장난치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오늘은 내가 쏜다! 이런 거 할 수 있어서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다음은 짜잔! 몬치치들이에요. 얘는 두두상점 1호점에서 데려왔고 얘네는 키덜트끼리의 당근 거래로 데려왔습니다. 제가 결국 몬치치에 입덕을 해버려가지고요. 얘는 tie-dye 몬치치고요. tie-dye 원단의 특성상 개체마다 무늬나 색깔 배열이 다 다르대요. 저는 완전 솜사탕 같은 친구랑 이렇게 하와이안 아이스 같은 친구랑 엄청 고민을 하다가 얘로 데려왔습니다. 두두상점 매니저님이 얘를 보고 몬스터 주식회사의 설리 느낌도 난다고 해주셔가지고 더 마음이 갔던 것 같아요. 저의 최애색인 핑크가 많으면서도 영롱하게 잘 들어갔죠? 색깔 진짜 잘 빠진 친구 같아요. 몬치치 여자아이는 이렇게 머리를 묶고 있는데요. 얘는 한 개로 묶고 있고 얘는 두 개로 묶고 있어요. 이런 조금 조그만한 디테일의 차이도 너무 좋고 눈 모양은 같으나 눈 색깔이 다른 것도 너무 귀엽고요. 저는 원래 패키지를 다 뜯는 걸 좋아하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패키지 자체가 또 레트로한 무드를 많이 담고 있어가지고 요즘 또 제가 레트로에 엄청 빠져있잖아요. 그래서 이 패키지 상태로 한동안 터볼까 생각 중이에요. 패키지까지 너무 예쁘죠? 이 친구들은 제가 second hand로 데려왔습니다. 얘는 치무탄인데요. 치무탄은 토끼예요. 근데 단순히 귀 모양만 다른 게 아니고 눈 모양이랑 코 색이나 크기도 다르답니다. 옅은 분홍색 컬러의 털을 가지고 있는 치무탄이고요. 반다나에다가 당근을 들고 있어요. 제가 또 오렌지 캐럿이니까 당근 든 치무탄이 탐나가지고 골라봤어요. 꼬리도 너무 귀엽고 이 흘러내리는 볼따구하고 물방울 모양 눈, 청록색 멜빵 바지까지 과감한 컬러 조합도 마음에 들어요. 요즘 유행하는 아트토이들 보면은 이렇게 몬치치처럼 일부분은 단단한 재질, 일부분은 이렇게 fluffy한 재질로 하는 게 또 유행이더라고요. 그래서 제 눈에 이런 친구들이 더 들어오는 걸까요? 얘는 JOL과의 콜라보 몬치치예요. 태그부터 너무 예쁘죠? 짜잔.
카메라에 찰칵 찍히고 있는 몬치치. 오, 2014년에 40주년 기념으로 나온 친구예요. 역사가 오래된 친구들은 그 역사를 알아가는 재미도 있는 것 같아요. 특별한 친구답게 이 볼 체인도 엄청나게 통통하고 하트 모양 플라스틱 택도 달려있습니다. 귀여운 턱받침에다가 볼에 있는 반짝이는 입술 모양이 킬포인 친구예요. 오! 이 꽃장식 저는 그냥 와펜 같은 거 붙어있는 줄 알았는데 자수예요. 우와, 진짜 신기하죠? 어떻게 여기다 이렇게 자수를 놨지? 물방울 무늬의 리본도 달고 있고요. 커다란 보석도 달려있어요. 그리고 꼬리는 하얀색이라서 뒷모습까지 너무 귀엽습니다. 이렇게 같이 있으면은 이 친구 털이 엄청나게 진한 색인 게 눈에 딱 띄죠? 이렇게 hi 하고 손을 들고 있잖아요. 이 부분은 이렇게 스냅 단추가 달려있어가지고 손을 내려줄 수도 있고 올려줄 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올려주는 게 이 친구의 트레이드 마크니까 올린 채로 지내볼게요. 벌써 옆머리가 조금 눌렸어요. 하도 손을 들고 있었더니. 모든 귀여운 친구들이 그러하듯이 몬치치도 이렇게 옹기종기 여러 마리 모여있으니까 더 귀엽죠? 앞으로도 여유 있을 때마다 몬치치 덕질도 열심히 해볼게요. 다음은 두두상점 2호점에서 구매한 친구들이에요. 짜잔! 너무 귀엽죠? 제가 좋아하는 만두머리를 하고 있는 것도 모자라서 이렇게 만두 안에 방울이 달려있어서 소리도 나요. 저 이 택을 방금 확인했는데 이게 세키구치라고 되어 있거든요? 몬치치랑 같은 회사의 친구네요? 제 취향 은근 소나무일지도 모릅니다. 단추부터 얼굴, 그리고 이 방울에 있는 별 모양 장식까지 모두 자수로 들어간 게 정말 마음에 들었고요. 이거 구매하던 날에 두두상점 2호점에서 유튜버 소소랜드님을 만났는데 소소랜드님이 저 닮았다고 또 해주셔가지고 제가 닮은 거 못 참잖아요. 그래서 더 정이 많이 가고 꼭 데려올 수밖에 없었던 친구예요. 그리고 제가 킹받는 거 좋아한다고 사장님이 추천해주신 KFC 할아버지 스티커. 오, 이 지퍼백이 튼튼해 보여서 여러 번 재사용할 수 있겠어요. 짠. 아, 스티커가 아니고 메모지 카드 같은 건데요. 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약간 그거 같아요. 치킨 같은 거, 편의점 치킨 같은 거 팔 때 제품 이름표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 같이 생겨가지고 또 재밌는데요? 이렇게 배경까지 너무 디테일해가지고 진짜 귀여워요. 이렇게 인형장에다가 이름표로 써줘도 너무 귀여울 것 같지 않아요? 올루, 스텔라루 이렇게. 지퍼백도 너무 마음에 들고. 다음은 리락쿠마 택배 칼. 제가 좋아하는 분홍색이에요. 다음에 택배깡 영상 찍게 되면은 이걸로 오픈 슉슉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최근에 덕질 친구가 된 유미님께 구매한 빈티지 인형들인데요. 제가 유미님을 어른이마켓 셀러로 먼저 알게 되었거든요. 그때도 유미님 부스에서 너무 예쁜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많이 구매를 했었어요. 근데 이제는 덕질 친구가 됐으니까 친구들 간의 세컨 핸드 중고 거래를 한번 해봤습니다. 미스터 도넛하고 큐피 콜라보 친구예요. 제가 도넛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는데 미스터 도넛의 도넛만큼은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저 한창 대학생 때 미스터 도넛이 한국에 들어왔었다가 지금은 이제 없어졌지만 그때 제가 미스터 도넛 캐릭터 친구들을 너무 좋아해서 이렇게 폰데라이언 인형도 가지고 있거든요. 이 친구는 아무런 택도 없고 그 당시에 제 친구가 인형 뽑기에서 뽑아줬거든요. 그래서 아마 짭이지 않을까 하는데 미스터 도넛 굿즈가 별로 없다 보니까 얘를 제가 계속 잘 품어오고 있었어요. 폰데링 도넛이랑 사자가 분리가 되는 게 특징이고요. 큐피 폰데라이언도 이렇게 폰데링과 큐피 인형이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진짜 폰데라이언처럼 끼워줄 수도 있지만 얘네들은 이렇게 끼는 게 디폴트라고 해요. 귀여운 두상의 큐피가 안에 쏙 들어가 있고요. 꼬리 모양도 꽃 모양이라 귀엽고 폰데라이언 옷 밖으로 쏙 튀어나온 이 조그만 손 보세요. 정말 귀엽죠? 오! 이게 큐피 택이 있어서 봤더니 비매품으로 발매된 친구라고 합니다. 제가 또 비매품 감성 좋아하잖아요. 얘는 크롤리십이에요. 얘 같은 경우는 완전 미개봉으로 이렇게 있고 이게 너무 밀봉이 잘 된 미개봉으로 있어가지고 뜯는 게 망설여지는 거예요. 저 같은 개봉파한테도. 고민을 많이 했지만 역시 뜯어야겠어요. 왜냐면 이 귀여운 크롤리십을 실제로 보고 싶거든요. 비닐의 장벽 없이. 리라쿠마 칼. 짜자잔. 크롤리십은 양이니까 이렇게 복슬복슬한 재질로 되어 있어요. 얘도 이렇게 모자 벗겨지고요. 오, 역시나 분리가 됩니다. 너무 귀엽죠? 뭔가 큐피의 퍼스널 컬러에는 이 노랑보다 크롤리십의 하얀과 분홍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한데요. 그래도 역시 미스터 도넛의 근본은 폰데라이언 아니겠어요? 크롤리십만 데려올 순 없었습니다. 둘은 세트여야 해요. 얘도 이렇게 큐피 Presented by Mr. Donut, Not for sale 돼 있고요. 도넛 인형들이 나왔기 때문에 아리님이 선물해주신 이 친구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얘는 도넛은 아니고 에클레어 베어라는 친구예요. 시애틀에서 핸드메이드로 만들어지는 친구라고 하고요. 전체적으로 울펠트로 만들어진 친구예요. 이렇게 보면 눈, 코, 입이 있고 귀도 있고 뒤에 꼬리도 있는 곰인데요. 이렇게 생긴 에클레어라는 디저트가 있거든요. 이걸 모티브로 만들어진 친구인데 사실 제가 보기에는 에클레어 같이 생기진 않았어요, 이 인형이. 이거 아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는데 저 예전에 중고등학교 다닐 때 매점에 팔던 빵 중에 비스마르크 빵이라는 게 있었거든요. 근데 걔랑 너무 똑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사실 저는 얘가 에클레어보다 그 비스마르크 빵을 닮아서 더 좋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레트로 감성 아닐까요? 비스마르크 빵. 제가 좋아하는 귀여운 것과 달콤한 것에 좋아하기도 하고 최근 빠져있는 울펠트 재질이기도 하고 태까지 너무 귀엽고 갬성진 그런 인형이에요. 아리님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제 채널에서 처음 보여드리는 종류의 친구들도 많았던 것 같고요. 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귀여움들이 많아가지고 매일매일 새로이 귀여운 친구들한테 입덕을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즐거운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오늘 제 영상 보시면서 많은 귀여움 에너지 충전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